안녕하세요. 스마트 이지큐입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 온라인 쇼핑은 그야말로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이름 모를 중소형 오프라인 사업장이 급격하게 성장하거나 기존에 없던 아이템으로 부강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온라인 쇼핑몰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을 보러 오신 분들 대부분 창업에 대해 꿈을 갖고 계신 분들일 것 같네요. 그렇다면 창업은 어떻게 잘할 수 있을까요? 사실 어떤 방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상품의 특성과 마케팅 방법 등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아이템과 구상하는 쇼핑몰 스타일 뿐만 아니라 채널 다각화 등 다양한 요소에 의해 성공이 결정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구현해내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코로나 이후 온라인 쇼핑몰이 크게 증가한 것은 많지만 모두가 성공하지 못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그런 방법을 가르쳐주는 곳이 있을까요? 네, 당연히 있습니다. 그게 바로 스마트 이지큐입니다. 스마트 이지큐는 차별화된 창업교육으로 수많은 사업자들을 양성해왔고 실제로 월 1,000만 원 이상 버는 교육생들도 많이 나타났습니다. 스마트 이지큐는 남다른 강사진을 통해 사업에 대한 이해와 창업 성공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단기간 내 자신만의 온라인 쇼핑몰을 창조해낼 수 있도록 이끌어드립니다. 무서워하지 마세요. 스마트 이지큐 상담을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꿈꾸는 창업에 도전하세요. 이상으로 스마트 이지큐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